여기서 문 딱 해주고 뭐 기타 칠 수 있네?
병원인데 병원? 병원 가자.
내 기타 쳐줄게 내가.
어, 노멀로 할게.
오케이.
네 기타 실력 어떤데?
기타 치고 있어?
네가 치고 있는 거야?
어,
잘 친다.
진짜.
어딨어?
아, 뭐야?
내가 같이
다 먹었어 그거?
먹고 먹었어.
오케이, let's go.
이게 언제 온 거야?
아, 근데 다트 들고 갈걸.
언제 와 물어보고.
어, 물어봤는데 방금 연락이 왔네.
뭐래? 일로 와서?
아, 너한테 연락이 온 거네.
응, 나한테 온 거야. 새끼야. 하니콜. 아,
이거 뭐야? 아니, 병원이 이렇게 무서워도 되는 건가? 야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일로 와, 일로 와. 자, 여기 둘 다 서. 여기 숨어.
문 앞에다가?
어, 아니, 아니. 어, 거기 서. 그거 라이트 끄고. 아니, 진규 춤추지 마.
오케이.
라이트 끄고. 춤추지 말라고. 자, 하나, 둘, 셋. 김치. 예, let's go.
Let's go 김치. I like 김치.
아, 어두워.
일단 어떤 괴물이 나오는지 봐야 돼.
응. 일단은 막 돌아다녀보자.
일단 보자. 어?
웬만하면 내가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은데.
어, 야, 여기 좀 무서운데?
오야, 나 금속 절단기 얻었는데?
어?
금속 절단기.
아니, 여기 고릴라 있나봐.
씨발, 내가 이게 뭔 소리야?
그러니까 무슨 쿵쿵 소리 들리지 않아?
예, 고릴라 있는데. 야, 여기 숨을 수 있는 데 있다, 얘들아. 어?
일단 괴물을 찾아볼게, 난.
일단 숨을 수 있는데 문 다 열어놔야겠다.
오, 깜짝아.
바로 숨기 좋게 여기 숨을 수 있는 곳. 여기 내가 있던 곳.
오, 주변인데?
어, hi.
어.
너 어딨어?
아니, 괴물이 왜 이렇게 소심하지? 아, 이게 숨을 짓는 거구나.
내가 말했던 곳 갔어?
쿵쿵거리니까 알아봅시다.
오, 뭐야, 밑에 층, 뭐야. 야, 세훈이 못한대.
아, 뭐야.
왜?
야, 야, 따라와봐.
어딨어 너네?
나 지금 아이템
일로 와봐, 따라와봐, 따라와봐, 따라와봐.
나 아까 하고 있네. 오케이.
나한테 있잖아.
엄청난 거 발견했어.
낫도 있고 지렛대도 있는데?
어, 뭐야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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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 너무 중요한 아이템 많은데?
왜?
아니, 아니, 지금 엄청 방금 엄청 큰 소리 못 들었어?
나 못 들었어.
지금 들리잖아?
오, 이건 진짜 들린대.
저지. 근데 여기 맵이 엄청 큰가 봐. 아래층도 있고 위층도 있어.
아, 쿵쾅거리네.
근데 혹시 나 혼자 너무 무서워. 나 같이 있으면 돼.
나도 무서워.
이게 어딨어?
근데 만날 수가 없어.
나 초반대야. 얘도 초반대.
어, 나 이거 진짜 무서운데?
아, 뭐야, 내. 나 초반대에 숨어 있을게. 여기 존나 무섭게. 나 여기 숨어 있을게.
오케이, 구하러 갈게.
어, 야, 내 주변에 왔어.
어떻게 생겼는지 좀 말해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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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빈처럼 생겼어.
아,
내 소리야, 나 진짜, 나 진짜.
어, 어.
뭐야? Hi.
야, 진짜 케빈처럼 생겼는데?
아, 뭐야, 나 진짜 걔가 제일 무서워.
누구?
어,
지금 아이템 이것도 있고 이것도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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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부시, 야, 좋다.
너 숨어 있는 곳에 있어? 우리 도와줘.
어, 깜짝아. 야, 진짜 케빈처럼 생겼는데?
어떻게 생겼는데?
아니, 어, 뭐야, 누구세요?
오, 야, 쿵쿵 소리.
어, 야, 야, 어!
뭔 소리야? 아, 생각보다 멀리 있네.
어, 어.
이거 나 혼자 무서워. 어디야?
나 길 잃었어.
이거 나 여기 니티.
나 열쇠라도 구했.
일단 다들 내 말 따라와봐. 그냥 앞으로 가봐. 앞으로 가. 쭉 가. 거기 괴물 없어. 옆으로. 신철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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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뒤, 뒤, 뒤. 어, 거기. 어, 진짜 케빈처럼 생겼다니까? 아, 근데 느리다. 느리다. 괜찮다.
다행이네, 그럼.
아니, 거기 숨으면 숨어짐?
여긴 안 되는 거 아니지?
아유. 발견. 뭘 발견했을까?
아, 잠깐만. 겁나 무서운데? 진짜 하나밖에 없지 근데.
뭐가?
있어봐 진짜 하나 아니야?
아니, 근데 이 서버가 커가지고 엄청 많을 것 같긴 해.
야, 되게 몸짱이네.
아 씨발.
죽었어?
죽었어?
아 씨발. 아 누구세요? 아 오지 마세요. 아 그러세요. 아 그러지 마세요. 아 그러지 마세요. 현종.
쟤 문 부심.
뭐 피지컬로 못 부쉈는 게 이상한 것 같긴 해.
어. 갔어. 갔어, 괜찮아.
여긴 안 들어온대? 야 제발 현종이 살려봐.
나 근데 그게 없어.
어.
죽었어?
어.
진짜 여기서 뭐해?
파밍.
<laughs>
나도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이나 해봐야겠다.
존나 진짜 족같이 생기긴 했다 진짜로.
뭔가?
진짜 캐비처럼 생겼다니까?
아야 케비보다 몸치 더 커. 일단 존나 좋아. 근데 놀래키는 거 있잖아.
어.
케비 훨씬 무서워 진짜로.
아니, 이게, 그 뭐냐, 백룸이 좀 더 무섭긴 해.
아 백룸 씨 좋은. 와 진짜.
근데 여긴 그냥 분위기 자체가 무서워.
나 그 처음 했을 때 있잖아.
어디야?
와 진짜 와, 나 미치겠어.
어, 뭐야. 아, 근데 생각보다 멍청하다, 이거.
이걸?
이건 여기서 뭐 얘 진격을 하는 거야 설마?
아니, 아니, 아니. 괴물.
어.
주변에 무섭게 안 하니 달리기 느려가지고 있잖아.
어.
니가 그냥 이겨.
그러니까 지금 그냥 뛰어도 돼.
새끼 달리기 개 느려.
어, 뭐야? 나 방금 잠깐 멈췄었는데 뭐가?
애비야?
근데 이건 또 뭔 소리야. 아.
엘리베이터 멈춰.
와 한 명이 왜 계속 떨리냐 근데?
그러니까 나한텐 주변에 계속 있나 본데. 일단 진교 죽어. 리겜 해야 돼, 일단.
어, 맞네. 이 존나 소리 시끄럽네 쟤 진짜.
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.
아, 근데 내 생각엔 이거 이번에는 말이 아닌 것 같은데?
안
목소리가 아니라 살짝 눈,
빛 아닐까? 빛.
살짝 그런 느낌이야. 눈깔이 있는 것 같아.
진겨 거기 안에 가면 나 있어.
살릴 수 있나?
어, 뭐야?
나 거기 있어.
뛰겠어?
매직 있어 매직 있어.
어, 그럼 살려.
나 아직 개 많아.
오케이. 부자였네.
어,
야, 나 좀 살릴 수 있으면 살려봐.
어, 어.
오케이.
아, 잘 놨다.
금속 절단기 이건 어디다 쓰는 거지?
아, 금속 절단기 그거 내가 잘 얻어놨잖아.
오케이. 일단은 의료비라 생각하고 가지고 있을게.
난 내가 쟤 어떻게 살린지 안단 말이야.
일단 나 좀 살려봐, 친구.
이 살리러 최대한 노력해.
나 메딕 하나 있어.
2층을 근데 어떻게 갔는지 모르.
진겨 나 따라와봐. 어딨어 진겨?
어디 갔어?
나 따라 진겨 나 따라와봐.
오케이.
그 절로 쭉 가면 쭉 가. 쭉쭉.
오.
오, 잠만. 아, 꼈다. 망할. 나 죽음.
야, 신철 너도 그냥 죽어라. 그냥 이번 거 리게임 하자.
뽀뽀? 나 왜 안 죽어?
내가 살짝 멍청해. 나무로 돼 있는 건가 이거?
그니까 이제 보니까 몸짱이 아닌 것 같아.
밥 같은데 살짝?
아, 죽음 다시 시작이었나?
와, 나 그러면 씻으러 감.
오케이, 여기서 끝낼까?
내일 하자. 아 진짜.
오케이.
야,
왜? 오케이.
지긴 하네.